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 힘차게 상승하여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해서 마감을 했습니다. 요즘 최근 일주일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거의 뭐 미국 장을 보는 것 같은데요. 뭐냐면은 상승하는 것도 좋지만 다 양봉으로 이렇게, 예, 대부분 양봉으로 뒷심을 발휘하면서 시가보다 상승을 했다. 그렇게 마감을 한 부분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또 절대 숫자만으로도 이천오백팔십삼, 네, 이제 정말 이천육백, 내일 하루만 더 오르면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지수 괜찮았고요. 코스닥도 물론 빨간불로 마감이 잘 됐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기사도 나와요. 물론 아직 뭐 얼마 오르진 않았는데 이러다 또 나만, 그러니까 떨어질 때도 떨어지다가 이제 손절하고 떠났더니 코스피가 반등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국장 탈출은 지능순에서 국장 복귀는 지능순이 되자, 예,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코스피가 이천오백팔십 선 회복을 했다. 네, 이런 기사가 나왔고 오늘 여러 가지 예, 대형주들이 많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영원한 상승도 없고 영원한 하락도 없다. 예, 오늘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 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거든요. 이게 뭐 엄청 지금 종목이 전망이 좋아서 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겠습니까? 그냥 투자자들이 봤을 때 아, 그래도 너무 많이 빠졌다. 너무 많이 빠졌다. 안 좋은 거 알겠는데 너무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살짝쿵 호재만 나와도 이렇게 십 퍼센트 급등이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했지만 뭐 이제 트럼프가 우크라이나 종전하려고 뭐 노력하는 것도 나오고 그런 결과로 일단은 더블유티아이유 보시면은 지금 하루 동안에 예, 이 불 정도가, 이 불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유가가. 유가가 하락하면은 결국에 납사 가격이 하락하게 되고 그러면 스프레드가 좋아지기 때문에 로케에는 호재라고 할 수 있고요. 요 외에 우크라이나가 종전만 된다면 석유화학 수요도 늘어나고, 그쵸? 석유화학 수요도 늘어나고 원료도 더 싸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 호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반영을 해가지고 오늘 십 퍼센트 이제 반등이 나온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크게 반응을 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예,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긴 미끄럼틀, 네, 정말로 <laughs> 흔치 않은 차트인데요. 정말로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렇게 또 큰 반등이 나오는 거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예, 뭐 스프레드가 정말로 흑자 날 만큼 좋아진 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우크라이나 종전이 확실히 되고 그 다음에 유가도 육십 불대로 빠지는 그런 모습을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한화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이런 종목도 반등이 좀 나와서 여기서 파란불이 하나도 안 보이는 예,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종목들도 전부 빨간불 괜찮았고요. 특히 아바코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수익권인데요. 오늘도 이 점 구이 퍼센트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썸네일에서 <laughs> 말씀드린 대로 어차피 기다리다 보면 이만 원 가지 않겠냐, 예, 이런 마음으로 그냥 편안하게 나머지 들고 가고 있겠습니다. 일단은 만 칠천 원대, 일단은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조금만 가면은 또 이만 원 갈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고요. 이엔에프는 삼만 원 가야죠. 그죠? 지금 이만 사천 원인데요. 삼만 원을 향해 충분히 갈 수 있다 생각을 들고, 이엔에프는 일단은 한 이월 말까지는 꼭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엔에프는 여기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실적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실적이 안 좋았는데 분기 실적이 괜찮았기 때문에 아마도 삼십 퍼센트 이상 변동 공시가 예, 이천이십사 년 호실적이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작년은 이월 이십육일에 나왔기 때문에 이월 말에는 분명히 나올 거다. 이게 사 주 전까지 공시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보면은 호실적 발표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엔에프 그때 이제 배당 공시도 공유드렸지만 배당이 좀 더 늘어났거든요. 그 말은 실적이 작년에 좋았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엔에프테크놀로지는 오늘 오랜만에 예, 보고서까지 나왔거든요. 이게 참 보고서가 잘 안 나오는데 매력적인 valuation이라고 해가지고 신영증권에서 예, 목표가는 제시되지 않았지만 예, 굉장히 긍정적인 네, 내용의 보고서가 나와서 공유를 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 뭐 롯데지주 같은 경우도 공유를 드렸는데 롯데지주 같은 경우는 배당률이 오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렇죠? 그 은행 이자보다 높은 고배당을 계속 잘 유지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엔에프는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호실적 발표를 기대하며 일단은 조금 더 한 이 주 정도 좀 지켜보면서 기다려보면 좋은 소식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디오, 제이씨케미칼 이렇게 오늘 또 올라줬습니다. 그리고 방금 롯데지주 말씀드렸는데 롯데지주 오늘 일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해줬고요. 일단 배당을 많이 줬기 때문에 좀 안심이 됩니다. 왜냐면은 물려있으니까, 일 년 물려있으니까 이자라도 받고 싶은데 일단 이자는 줬으니까 안심을 하면서 일단 수익 실현만 하면 남는 장사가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일단 다 빨간불로 콘텐트리 중앙 빼고 마감이 됐습니다. 사실은 기업이 실적입니다. 실적. 콘중 같은 경우는 작년 실적도 적자로 안 좋죠. 그러니까 뭐 사실 강한 상승세가 나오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콘중도 숫자로 영업이익 흑자 전환을 보여주면은 또 지수가 만 원 이상 다시 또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코스피가 오르다 보니까 예, 인버스가 하락을 했고요. 인버스 하락은 괜찮습니다. 다른 종목들이 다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어제도 말씀드리고 계획했던 대로 인버스를 예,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버스를 계속해서 지수가 오를 때마다 추가 매수할 생각이고요. 그래서 제 계좌를 보면은 회원 익절 챌린지 삼전후 씨에스윈드 빨간불인 상태고요. 인버스는 오늘 추매해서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수량은 삼천만 원 정도. 아직은 뭐 비중이 크지 않기 때문에 부담 없이 모아갈 생각이고, 인버스는 아시다시피 제가 한 최근 사 년 사이에 매매하면서 한 번도 손실을 준 적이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헤지 또는 멘탈 관리용으로 잘 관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롯데지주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 희망이 조금씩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다음으로 코스닥, 코스닥을 보시면은 아바코 플러스 십팔 퍼센트, 네, 한 이만 원 정도 근처까지 플러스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익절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이엔에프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죠? 이엔에프 비중이 크기 때문에 팔천이백만 원, 일단 이엔에프만 익절을 해준다면 이제 현금 여유가 생기면서 예, 뭐 디오가 됐든 제이씨케미칼이 됐든 일단은 추매하는데 좀 부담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계속 이제 코스피 쪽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질문 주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사실 뭐 하이트진로나 디엘이엔씨 우 같은 경우는 배당을 충분히 주기 때문에 예, 큰 걱정 없이, 그리고 수익률도 뭐 감당 가능한 수준이라 일단 버티고는 있는데, 사실 삼쓰디나 로케 같은 경우는 추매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말씀드린 대로 아, 지금 추매했다가 또 현금 유동성이 너무 안 좋아질까봐 일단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격만 보면은 지금 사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좀 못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엔에프나 뭐 아바코를 추가 익절하면서 현금이 좀 더 생기면, 예, 좀 여유 자금이 생기면 그때 좀 삼쓰디나 로케 이런 것 좀 추매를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좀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 오늘처럼 네, 지수가 좀 계속 올라준다면은 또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이제 이천육백 목전인데요. 내일 이천육백 돌파해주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